네, 그 다음 제가 준비한 내용은 어, 패키징 substrate라고 하는데 영어, 영어죠. <laughs> 간단하게는 이제, 어, 뭐라 그래야 되지? 우리가 컴퓨터를 살 때 램 같은 걸 사면은 이제 녹색 기판에 사잖아요, 돼 있는 걸. 거기 위에 이제 까만색 우리가 램이라고 하는 것들이 박혀 있는데 그 까만색 램 자체도 패키징이 돼 있는 겁니다. 그거, 그거 안에 진짜 두뇌 역할을 하는 거는 아주 조그만하게 있는 거고, 그 까만색을 만드는 것 자체, 그게 이제 substrate라고, 어, 하는데, 회로 기판이죠.
음,
이걸 하는 회사 중에 제일 잘하는 회사는 우리나라에서는 삼성전기입니다. 삼성전기는 제일 고급 제품을 단가가 제일 높은 걸 하고 이익률도 제일 높고요. 하지만 삼성전기는 이것만 하는 게 아니라 뭐 우리가 좋아하는 엠엘씨씨, 그 다음에 카메라, 이렇게 워낙 제품들이 다양하기 때문에, 어, 패키징 관련해서 삼성전기를 사는 거는 이제 좀 메인은 아니고, 그다음에 엘지 이노텍도 합니다. 엘지 쪽에서는. 어, 그렇게 하게 되는데, 음, 사실 지금 상황이 이 부분, 이쪽 패키징 substrate 관련해서 리포트를 가장, 오늘도 보니까 리포트가 나왔던데, 리포트 가장 잘 해주시는 분 중에 한 분이 이제 키움의 김지산 센터장님, 센터장 하시면서 또 전기전자 쪽은 담당하시죠. 어, 그래서 하고 계신데, 그 말씀을 잘 이제 계속 트래킹을 하다 보면 알 수 있는 게, 지금 사실 가장 상황이 좋은 거는 그 substrate 중에서 에프씨비지에이라는 겁니다. 비지에이가 이제 제일 높은 스펙에 관련이고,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어, 아까 말씀드린 삼성전기가 하고 있고, 일본에서 이제 제일 잘 나가는, 어, 이비덴과 신코라는 회사들이 요걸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제 소개드릴 회사는 대덕전자랑 심텍이 있는데, 심텍 같은 경우는 에프씨비지에이를 하지는 않아요. 근데 에프씨씨 그 밑에 단계라고 뭐 간단하게 이해를 하면은 에프씨씨에스피라는 제품을 하는데, 어, 요게 그러면 에프씨비지에이가 좋은데 에프씨에프씨는, 씨에프씨는 왜 좋아졌냐 하면, 아까 말한 일본 회사들이, 어, 에프씨비지에이가 좋아지니까 다 그거 하러 간 거죠. 기존에 하던 제품들을 그걸로 전환시켜 가지고 에프씨, 에프씨씨에스피를 접고 비지에이를 하러 가니까 씨에스피는 또 수혜가 들어온 거고요.
음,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 에프씨비지에이를 진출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거고요. 어, 그러면 에프씨비지에이를 하는 대덕이 훨씬 더 좋겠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음, 먼저 대덕부터 살펴보면은 대덕의 사업부가 에프씨비지에이 사업부가 있고, 그 다음에 모듈 에스아이피 사업이 있고 엠엘비 사업이 있는데, 간단하게 얘기하면 아까 말씀드린 에프씨비지에이는 어, 까만색, 어, 램이나 이런 거에 까만색 그런 기판이고, 두 번째는, 어, 이, 이 회사가 우리나라에서 휴대폰, 예를 들면 카메라에 들어가는 연성 PCB 같은 걸 이렇게 같이 해가지고 모듈로 만드는 게 있거든요. 이런 거를 가장 잘하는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뭐 삼성전기 이런 데 큰 데는 완전 논외로 치고요. 어, 작은 회사들 중에 제일 잘하는데, 어, 에프씨비지에이 쪽은 상황이 아주 좋지만 사실 지금 휴대폰 쪽이 상황이 그렇게 좋지는 않잖아요. 뭐 다른 뭐 메인 칩들이 반도체가 부족해서 생산이 덜 된다고도 하고 있고, 코로나 때 많이 팔려서 덜 된다고도 하고 있고 하기 때문에.
며칠 전인가? 어제인가요? 그 중국에서 삼성, 아니, 스마트폰 출하량이 나왔는데 그렇게 썩 좋지는 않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사실 이 회사는 믹, 이렇게 믹싱이 돼 있기 때문에 비지에이 하는 것 자체는 너무 좋지만 휴대폰 쪽 사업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예전에는 이게 사실 되게 이 회사의 되게 알짜였거든요. 이 부분이 믹싱이 돼서 그렇게 좋지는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엠엘비 부분은 이제 또 추가로 어, 이 부분은 이제 수익성 확보를 위해서 제품 믹스 계산하는 사업부라 가지고 이 부분도 제일 중요한 건 아니고요. 그리고 비지에이를 어, 하게 되면서 회사가 capa를 천육백억을 투자해가지고, 음, 투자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더 capa를 늘렸는데, 물론 회사가 이제 성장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내용이지만, 어, 회사가 큰 회사가 아닌데 많은 비용을 들여서 투자를 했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돌아가게 되면서 감가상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어, 회계적으로는 이익이 조금은 당분간은 적게 잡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까지 다 감안하면서 어, 비지에이가 이제 메인이 되는 사업, 요즘에 대덕전자에 관한 리포트들도 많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보실 때, 아, 감가상각이 추가될 수 있겠구나, capa는 늘어나니까 매출액 자체는 커질 수 있겠구나를 같이 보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카메라 부품이 이제 안 좋아지는 것 대비 비지에이가 훨씬 더 좋아질지 이런 것도 체크를 하시는 게 좋고, 심텍은 비지에이를 하진 않지만 씨에스피가 상황이 좋고요. 그 다음에 이 회사도 지금 capa를 증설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까, 어, 그거만큼 이제 크게는 아니고 회사가 이제 단계적으로 여기는 capa를 증설하고 있어서 작년 삼 분기에 이제 증설을 한번 했고요. 올해 사 분기에 증설을 한번 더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어, 증설을 한 것이 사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돌아가게 되고, 또 사 분기에 수혜가 있다면 뭐 이거는 다른 회사들도 다 마찬가지인데 디디알 파이브 관련된 양산이, 어, 사 분기부터 시작될 거라고 해요. 사 분기에 일본 물량이 나오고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나오겠죠. 그러면 뭐 꼭 이런, 음, substrate 회사들 말고도 디디알 파이브 관련된 뭐 테스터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관련주들이죠. 사실 작년에 디디알 파이브 관련해서 테마로는 한번 올랐다가 빠졌습니다. 이제 한 대 해가지고 한번 올랐다가 빠졌는데, 실제로 그 관련해서 매출액이 발생하는 시기가 되면은 또 관련주들이 한 번 더 움직일 수 있거든요. 그게 이제 둘 다 사 분기고, 어, 회사가 그리고 그동안 이제 적자가 나던 일본에서, 어, 똑같은 사업을 하는데 일본에 있는 회사가 있었, 자회사가 있었는데 이 회사까지 흑자 전환을 하면서 회사 상황은 되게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심텍은, 어, 비지에이를 하는 건 아니지만, 어, 다른 부분 이게 원쿠션으로 좋아지는 거고, 음, 그렇습니다. 이 두 가지 회사가 패키징 회사들 중소형주 중에서는 좀 관심을 가져봐야 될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저희, 어, 홈페이지에 리포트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최근에는 또 substrate 관련된 애널 리포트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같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심텍은 이십 년도에 이제 창사 이래 최대 실적 거뒀는데 일 분기도 영업이익이 와이오와이로는 증가했어요. 그래서 이익률은 조금 내려오긴 했지만 그래도 작년 이 분기와 삼 분기에 영업이익이 엄청 잘 나왔는데 요거를 넘어갈 수 있을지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건 뭐 이제 곧 이 분기 실적이 나올 텐데, 네, 이제 그게 아마 중요하지 않을까.
네. 사실 심텍이 그 전까지는 어, 원래 많은 중소형사들이 그렇죠. 시장에 그렇게 친화적이거나 하는 회사가 아니었는데 작년에 이제 캐파를 증설을 하면서 유증을 하게 되고, 그때부터 이제 보면은 매년 연간 전망 공시까지 합니다.
네네.
예.
분기까지도 다 공시를 해주죠.
예. 그러니까 회사가 어떻게 보면은, 어, 그때 유증을 하는 거는 그, 주, 그 당시 주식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한테 별로 좋은 건 아니었지만, 그 이후로는 시장과 되게 소통을 꾸준히 하려고 하고, 약간 양치기 소년에서 이제는 그런 모습에서 탈피하면서 작은 회사인데도, 예, 커뮤니케이션 잘 하려고 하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사실 이런 회사들이 좀 많이 더 늘어나면 저희 뭐 전반적인 투자 문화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네, 네.
좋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
그래서 예, 반도체가 뭐 좋지 않으니까 패키지 substrate도 같이 뭐 그렇게 관심을 받는 분야는 아니지만, 어, 지금 상황이 좋거든요. 예, 그래서 한번 체크를 하고 있으면 반도체 턴하는 것, 반도체 섹터 자체도 이제 다시 바람이 불 수도 있고, 하반기에는 아까 말씀드린 증설과 디디알 파이브 같은 것들이 트리거가 되면은 충분히 영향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디디알 쓰리에서 포로 넘어갈 때는 그 사양 변화가 크지 않아서 뭐 기판 가격의 변화가 없었는데 이번에는 포에서 파이브로 넘어가면서 양산 그 그 뭐죠?
네, 네,
그 스펙 변화가 생기면 단가가 올라간다는 얘기가 있었더라고요.
음,
그래서 물량이 바뀌는 거 플러스 물량이 나오는 거 플러스 단가도 좋으면 회사 실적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뭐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